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투자 포트폴리오가 미래를 바꿀 산업에 얼마나 기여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폭발적인 성장을 거듭하고 있는 제약바이오 산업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암, 당뇨, 치매 같은 인류의 난제를 해결하며 동시에 어마어마한 수익을 창출하는 이 산업. 그런데 이 분야에 투자하려면 무엇을 알아야 할까요? 신약 하나가 세상에 나오기까지 어떤 과정을 거치는지, 그리고 어떤 기업이 돈을 벌 기회를 잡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오늘 영상은 단순히 투자 팁을 넘어 제약바이오 산업의 놀라운 가능성과 여러분이 놓치지 말아야 할 기회를 깊이 파헤쳐 드릴 겁니다. 자, 이 흥미진진한 여정, 지금 함께 시작해 볼까요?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투자 인생을 바꿀 수 있는 핵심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의 모든 내용을 정리한 PDF 가이드북을 무료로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아래 설명란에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꼭 받아보시고 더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세요. 특히 이 영상에서 소개할 제약바이오 처음 공부라는 책은 이 산업에 처음 뛰어드는 분들에게 최고의 입문서입니다. 꼭 읽어보시길 추천드릴게요. 본론 1. 제약바이오 산업. 왜 주목해야 하나? 자, 먼저 제약바이오 산업이 왜 이렇게 뜨거운 투자처인지부터 알아볼까요? 여러분, 전 세계는 지금 고령화라는 거대한 파도에 휩싸이고 있습니다. 65세 이상 인구가 급증하면서 암, 치매, 당뇨, 심혈관 질환 같은 만성질환 치료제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죠. 이건 단순한 트렌드가 아니라 앞으로 수십 년간 이어질 필연적인 흐름입니다. 실제로 더 비즈너스 리서치 컴퍼니의 자료에 따르면 글로벌 제약시장 규모는 2024년 1조 7,470억 달러에서 2025년 1조 8,647억 달러로 성장할 전망입니다. 연평균 성장률이 무려 6.7%에 달하죠. 이게 어느 정도냐면 다른 제조업, 예를 들어 조선 27.8%, 철강 25.3%, 석유화학 25.2%의 부가가치율을 훌쩍 뛰어넘는 63.6%의 부가가치율을 자랑하는 산업입니다. 쉽게 말해 돈을 벌 가능성이 그만큼 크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제약바이오 산업은 단순히 사람들의 건강을 지키는 데 그치지 않고 인공지능 AI 같은 첨단 기술과 결합하면서 혁신의 속도를 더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엔비디아의 바이오네모 플랫폼은 AI를 활용해 새로운 약물 후보 물질을 발굴하고 단백질 구조를 설계하는데, 이건 신약 개발에 걸리는 시간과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게임 체인저입니다. 자, 이쯤 되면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대체 이 산업은 어떻게 돌아가고 어떤 기업이 돈을 벌 기회를 잡을까요? 본론 2. 제약바이오 산업의 독특한 특성. 제약바이오 산업은 다른 산업과는 확연히 다른 독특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정부 규제가 엄청나게 강력하다는 점이에요. 신약 하나를 시장에 내놓으려면 FDA나 EMA 같은 규제기관의 까다로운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이 과정은 몇 년 심지어 10년 가까이 걸릴 수 있고 비용은 평균 15억 달러에 달합니다.
어마어마하죠? 하지만 이 산업에는 매력적인 장점도 있습니다. 바로 합법적인 시장 독점입니다. 신약이 허가를 받으면 화학의약품은 5년, 바이오의약품은 12년 동안 독점 판매권이 주어집니다. 이 기간 동안 경쟁사는 같은 성분의 약을 팔 수 없어요. 이게 뭐냐면 원개발사가 시장을 독점하면서 엄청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머크의 항암제 키트루다는 2025년에도 매출 1위를 유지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2024년 기준으로 이 약과 관련된 임상시험만 1,600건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독점 기간이 끝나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제네릭이나 바이오시밀러가 시장에 뛰어듭니다. 이들은 오리지널 약과 비슷한 효능을 가지면서 가격은 훨씬 저렴하죠. 그래서 투자자들은 특허 만료 시점을 반드시 체크해야 합니다. 이 시점에 따라 기업의 매출이 크게 변동할 수 있거든요. 자, 이쯤에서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런 복잡한 산업에서 돈을 벌려면 어떤 기업에 투자해야 할까요? 본론 3. 성공적인 투자 사례와 전략. 성공적인 투자 사례를 보면 제약바이오 산업의 잠재력이 더 와닿을 거예요. 버텍스 파마슈티컬스는 지난 10년간 무려 484.34%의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에브비도 218.69%로 엄청난 성과를 냈죠. 반면 passive ETF인 SPDR S&P 바이오텍 ETF XBI는 71.70%, 반핵 파머수티컬 ETF PPH는 55.35%로 상대적으로 낮은 수익률을 보였습니다. 이게 보여주는 건 제약바이오 산업에서는 개별 종목 분석이 정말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선 뭘 알아야 할까요? 첫째, 신약 개발 단계를 이해해야 합니다. 신약 개발은 후보물질 발굴 전임상시험, 임상시험 허가 시판으로 이어지는데 이 과정은 평균 8년에서 10년이 걸립니다. 특히 임상시험은 일상 안전성, 이상 효능, 3상 대규모 검증, 4상 시판 후 모니터링으로 나뉘죠. 각 단계마다 성공 확률이 달라지고 주가는 이 결과에 따라 급등하거나 급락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패스트트랙 지정이나 획기적 치료제 지정을 받은 약물은 개발 속도가 빨라지지만 2021년 자료에 따르면 패스트트랙 지정 약물의 3분의 1은 개발이 중단된다고 하니 리스크도 만만치 않습니다. 투자 전략의 핵심은 주가 촉매를 찾는 거예요. 임상시험 결과 발표, FDA 승인, 파트너십 체결 같은 이벤트는 주가를 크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바이오테크 기업이 대형 제약사와 licensing 계약을 맺으면 주가가 급등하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이런 이벤트의 타이밍을 예측하는 게 쉽지 않으니 철저한 분석이 필수입니다. 자, 이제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대형 제약사와 바이오테크, 어떤 기업에 투자하는 게 더 나을까요? 본론 4. 대형 제약사와 바이오테크. 제약바이오 산업에는 크게 두 가지 투자 옵션이 있습니다.
바로 대형 제약사와 바이오테크인데요. 둘의 차이를 알아볼까요? 대형 제약사는 화이자, 암젠, 에브비 같은 기업들로 다양한 제품 포트폴리오와 안정적인 매출을 자랑합니다. 이들은 여러 파이프라인을 통해 위험을 분산하고 PER이나 ROE 같은 전통적인 재무지표로 분석할 수 있죠. 예를 들어 2015년 기준 상위 25개 대형 제약사가 미국 의약품 매출의 73%를 차지했으며 이들의 매출 총이익률과 순이익 마진은 S&P 500 평균을 훌쩍 뛰어넘습니다. 반면 바이오테크는 특정 질환에 집중된 파이프라인을 가진 기업들로 혁신적인 기술로 신약을 개발합니다. 하지만 임상시험 성공 여부나 자금 조달 능력에 따라 주가가 크게 요동칠 수 있죠. 예를 들어 바이오테크는 벤처 캐피탈, 정부 보조금 또는 대형 제약사와의 파트너십을 통해 자금을 확보하는데 이 과정에서 성공적인 라이선스 아웃은 주가를 폭등시키는 촉매가 됩니다. 대형 제약사는 인수합병을 통해 성장 속도를 높이기도 합니다. 2023년 화이자는 항암제 기업 시젠을 434억 달러에 인수하며 항암제 파이프라인을 2배로 키웠고 에브비는 2020년 엘러간을 630억 달러에 인수해 미용과 신경계 제품으로 포트폴리오를 확장했습니다. 이런 M&A는 특허 만료로 인한 매출 감소 리스크를 줄이는 데도 효과적이죠. 자, 여러분은 안정적인 대형 제약사와 고위험 고수익의 바이오테크, 어느 쪽에 더 끌리시나요? 다음 섹션에서는 이 둘을 넘어 또 다른 투자 기회, 바이오시밀러와 CRO에 대해 알아볼게요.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본론 5 바이오시밀러와 CRO의 투자 기회. 이제 바이오시밀러와 제네릭, 그리고 CRO라는 새로운 투자 영역을 탐구해 볼게요. 바이오시밀러는 오리지널 바이오 의약품의 특허가 만료된 후 비슷한 효능과 안전성을 제공하면서 더 저렴한 가격으로 시장에 나오는 약물입니다. 터워즈 헬스케어의 보고서에 따르면 글로벌 바이오시밀러 시장은 2022년 251억 달러에서 2032년 1조 3천억 달러로 성장할 전망입니다. 연평균 성장률이 17.6%에 달하는 이 시장, 놓칠 수 없겠죠. 국내에서는 셀트리온과 삼성바이오에피스가 대표적인 바이오시밀러 기업이고 글로벌 시장에서는 암젠, 화이자, 산도즈 같은 기업들이 활약하고 있습니다. 바이오시밀러는 공공의료 비용 절감에 기여하며 암이나 자가면역 질환 같은 중대한 질병 치료에 점점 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죠. 특히 바이오베터라는 개념도 주목할 만합니다. 바이오베터는 바이오시밀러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한 약물로 환자의 편의성을 높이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예를 들어 뉴라스타는 기존 필그라스팀의 매일 주사에서 화학요법 주기당 1회 투여로 줄여 환자 순응도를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이런 혁신은 시장에서 큰 경쟁력을 발휘하죠. 다음으로 CRO는 제약바이오 산업의 숨은 조력자입니다. CRO는 임상시험 대행, 개발 컨설팅, 시장조사 등을 제공하며 임상시험 결과와 관계없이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합니다. 글로벌 네트워크와 첨단 기술을 갖춘 CRO는 높은 수익성을 기대할 수 있지만 특정 고객에 편중되거나 아웃소싱 수요가 줄면 리스크가 있으니 투자 전 꼼꼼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이제 바이오시밀러와 CRO까지 알게 되었으니 여러분의 투자 레이더에 어떤 기업이 포착되고 있나요? 다음 섹션에서는 2025년 제약바이오 산업의 뜨거운 트렌드를 알아볼게요. 본론 6. 2025년 제약바이오 산업의 뜨거운 트렌드. 2025년 제약바이오 산업은 어떤 모습일까요? 현재 가장 주목받는 분야는 당뇨병과 비만 치료제입니다. 오젬픽, 마운자로, 위고비, 젭바운드 같은 약물들이 2025년 예상 매출 660억 달러를 기록하며 상위 12제품 매출의 40%를 차지할 전망입니다. 이 네 가지 약물이 상위 리스트에 처음 등장한 건 정말 놀라운 변화죠. 그리고 머크의 키트루다는 여전히 매출 1위의 자리를 지킬 것으로 보입니다. 이 항PD1 면역 항암제는 다양한 암 치료 영역에서 활약하며 2024년 기준 1,600건의 임상시험을 진행 중입니다. 하지만 키트루다의 특허 만료와 바이오시밀러의 등장은 향후 매출의 변수를 가져올 수 있죠. 특히 피하주사 제형 같은 혁신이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연간 100억 달러 이상 매출을 올리는 약물을 블록버스터라고 부르는데 이들은 대부분 대형 제약사, 즉 빅파마의 제품입니다. 빅파마는 다양한 제품과 파이프라인으로 안정적인 성장을 이어가며 투자자들에게도 상대적으로 안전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자, 2025년의 뜨거운 트렌드를 알게 되었으니 이제 이 정보를 바탕으로 투자 전략을 세워볼까요? 마지막으로 성공적인 투자를 위한 실질적인 팁을 드릴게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본론 7. 성공적인 제약바이오 투자 전략. 제약바이오 산업에 투자하려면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첫째, 시장의 기대를 확인하세요. 기업의 성장 가능성이 이미 주가에 반영되어 있다면 과대평가 리스크가 있습니다. 내가 기대하는 성장 스토리가 뉴스나 매체에서 많이 언급되고 있다면 그건 이미 시장에 반영된 경우가 많죠. 둘째, 주가 촉매 타이밍을 예측하세요. 제약바이오 주식은 임상시험 결과 발표, FDA 승인, 파트너십 체결 같은 이벤트에 따라 급등락합니다. 이런 milestone의 시기를 미리 파악하면 더 나은 진입 시점을 잡을 수 있습니다. 셋째, 거시경제적 요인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특히 초기 단계 바이오테크는 금리 인상이나 시장 심리의 영향을 크게 받습니다. 따라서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때 안정적인 대형 제약사와 고위험, 고수익의 바이오테크를 적절히 섞는 게 중요합니다. 이 모든 정보를 한눈에 보고 싶으시다면 아래 설명란에서 무료 PDF 가이드북을 다운로드하세요. 그리고 제약바이오 처음 공부 책은 이 복잡한 산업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최고의 입문서입니다.
꼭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아웃로 마무리. 여러분, 오늘 제약바이오 산업의 놀라운 가능성과 투자 전략에 대해 깊이 알아봤습니다. 고령화, AI 기술, 블록버스터 약물의 성장까지 이 산업은 단순한 투자를 넘어 인류의 미래를 바꾸는 기회입니다. 하지만 높은 리스크도 존재하니 철저한 분석과 전략이 필수라는 점 잊지 마세요. 더 많은 투자 인사이트와 최신 산업 트렌드를 알고 싶으시다면 지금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이 저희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아래 설명란에서 PDF 가이드북도 꼭 받아보시고 제약바이오 처음 공부 책으로 깊이 있는 공부 시작해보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